손에 물을 적시고 비누를 손 전체에 사분을 묻힌다. 손바닥을 마찰하여 문지른다. 손바닥으로 다른 손의 손등을 문지른다. 두 손을 깍지 끼며 마주잡고 비빈다. 한 손의 엄지를 거머쥐듯이 회전하며 문지른다. 손가락 끝으로 다른 손의 바닥을 비빈다. 소독물을 담근다. 알코올젤을 손바닥에 덜은 후 손의 모든 표면에 묻힌다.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찰하여 문지른다. 손바닥으로 다른 손의 손등을 문지른다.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가락 사이를 문지른다. 두 손을 깍지 끼며 마주잡고 비빈다. 한 손의 엄지를 거머쥐듯이 회전하며 문지른다. 손가락 끝으로 다른 손의 바닥을 비빈다.
손이 건조되어야 저희 손은 안전합니다.